반갑습니다. 소개받은 김백철이라고 합니다. 예, 제가 맡은 주제는 조선시대 전통법 형성과 연구성과 검토입니다. 앞서 두 분의 선생님하고 또 뒤에 다른 선생님 발표하시는 선생님들하고 일부 내용들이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좀 생략하고 제가 시간에 맞게 가급적이면 좀 그 관점에 관한 내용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아마 제가 그 발표를 맡게 된 이유는 기존에 그 아마 여러 지면에서 부분적으로 제가 글들을 좀 써왔기 때문에 저를 그 발표를 맡도록 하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글들을 조금 사실은 모았고, 그리고 그 최근에 좀 연구 성과가 바뀐 것들을 좀 증보하는 형태가 돼서 완전히 새로운 글은 뭐 아닙니다. 그래서 좀 양해를 구하고요. 그러면은 오늘 살펴볼 주제 관련되는 것들 목차를 잠깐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처음에는 머리말이 있고요. 그리고 본론으로는 이제 그 조선시대 법서 편찬, 그리고 근대의 연구성과, 그리고 회고와 전망까지를 보고 맺은 말은 뭐 생략하는 것으로 하고 안에 있는 내용들만 간단히 볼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머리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말을 좀 사실은 뭐 발표문에 좀 길게 써놨습니다만 뭐 크게 뭐 그 내용이 많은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는 그냥 그 개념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고 연구를 진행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써져 있습니다. 가장 큰 키워드는 이제 첫 번째 세 가지 키워드입니다. 그러니까 서구, 근대성, 전통이라고 하는 것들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구라고 하는 거하고 근대성이라고 하는 것을 동일한 가치로 보던 시기들이 있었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과거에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실제로 서구법들이 우리나라에 수용되던 시기에도 개화 관료들이 그런 생각을 했는가 하는 문제들이 걸려 있고, 현재 우리는 이제 서구의 학문 그리고 근대적인 시각에서 전통 시대를 재단하는 경우들이 매우 높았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이제 경향이 바뀌어서 전통 시대를 있는 그대로 보는 연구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만, 과거에는 매우 획일적인 이분법적인 논리들이 많았고, 앞서 정의 선생님께서 발표하신 내용에도 보면 주로 일제강점기에 나타나는 현상들인데 일본의 법학자들이 조선에 있는 부분들은 대부분 없다거나 아니면 있어도 의미 없다거나 하는 형태로 그 평가들을 바꿔드린 문제들이 있습니다. 대개는 이제 식민지 조선학의 영향으로 벌어졌던 문제들인데, 이제 그러면 그 이후 세대들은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됐고, 또 뭐 불행히도 광복 이후에도 상당 기간 동안 이제 일본인들이 만들어졌던 시각들, 일본에 의해서 이제 좀 한 단계 왜곡됐던 서구 학문의 시각으로 전통을 바라보는 시각들이 꽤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그러면 원래 19세기 말에도 그랬냐면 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개화 관료들의 인식들은 서구라고 하는 것하고 근대라고 하는 것을 구분합니다. 그리고 전통이라고 하는 것도 그러니까 전통이 반드시 반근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개화 관료들이 얘기하는 그러니까 일본을 통해서 유럽의 법들이 소개돼서 들어올 때 그 법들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비평을 합니다. 비평을 하는 과정에서 보면 어떤 것들은 이것이 서구식이긴 한데 그런데 조선의 법하고 비교했을 때 이게 더 나은 것인가 하는 의문들을 제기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뭐 일본 자체에 이것도 이제 뒤에 오늘 토론 주제도 있고 관련 내용들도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법이 있다는 것하고 법을 가지고 국가를 운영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조금 다릅니다. 그 법에 기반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법치 문화가 있다는 거하고 법이 존재한다는 건 조금 차이가 있다고 보는데, 대체로 그 일본의 근대 법학자들은 이제 스스로가 법치라고 하는 것이 메이지 이후에 생겼다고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그리고 그렇게 된 영향들은 대개 유럽의 사법체계가 발달되는 과정들하고 또 한편으로 그것을 그대로 일본에 이식됐던 것들이 그 성과를 냈다고 해서 서구의 근대국가 만들기하고 일본의 근대국가 만들기를 동일선상에서 놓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개화 관료들의 눈에는 그것이 정말 타당한 얘기인가 하는 고민들이 계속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15세기부터 18세기까지 혹은 뭐 19세기 중엽까지 대체로 새로운 근대 국가를 만들려고 유럽에서 다양한 방식의 과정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보면은 뭐 여러 지표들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중앙에서 사법권을 가지는 겁니다. 중앙의 지방의 사법권을 가지는 부분들인데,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사들을 파견을 해서 지방의 이제 관할권들을 중앙에 귀속시키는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 제도를 일본이 그대로 메이지 연간에 모방을 해서 지방의 사법제도들을 관할하게 됩니다. 메이지 정부 아래에 두게 되는데, 그런데 조선 관료들이 보기에는 이건 원래 조선시대에 500년간 있던 겁니다. 그리고 더 올라가 보면 고려시대에 있던 겁니다. 근데 이것이 새로운 것인가 하면, 그래서 이제 굉장히 고민들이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비판하는 사례들이 뭐 굉장히 많습니다만, 일본에서 소개하는 결투금지법 같은 것들을 예로 들면서 보면, 일본에서는 이제 서구의 그 근대법을 만드는 과정의 예시의 하나로 결투를 금지하는 것을 근대법의 주요한 요소로 보고 일본에서 넣습니다. 근데 조선의 개화 관료들이 일본인들한테 물어봅니다. 아니, 일본에도 결투라는 제도 자체가 없고 조선에도 결투라는 제도가 없는데 이걸 금지하는 법을 왜 만들고 이거에 근대법이 되느냐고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는 서구하고 근대를 하나로 보는 관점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비판적인 인식이 지금 2000년대 이후에 이제 한국학 연구자들의 생각이 아니고 이미 19세기 말에 우리 개화 관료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 중에서 정말 근대 국가에 필요한 게 서구적인 것인가 아니면 우리 전통법하고 비교했을 때 더 나은 것 어떤 것이 있는가 하는 고민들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검토해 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 개념에 대한 얘기 드리고요. 그리고 뭐 일단은 제가 주로 다루는 이번 주제는 법서라고 하는 개념인데 실제로는 이제 법서 중에서도 굉장히 작은 범위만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대전류라든가 속록류 이런 부분들만 제가 주로 좀 연구 성과들을 검토했고요. 이 법서라고 하는 개념을 이제 잡은 이유는 기존에 우리가 현대법에서는 법전이라는 표현도 쓰고 법률이라는 표현도 쓰지만 똑같은 말이 전통시대로 가면 전혀 다른 뜻으로 쓰이기 때문에 현대 용어를 전통시대 용어에 쓰는 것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서라고 하는 개념을 조금 뭐 가치 중립적인 용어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뭐 전통시대 법을 보는 시각 이 부분은 아마 앞에 다른 선생님들께서 많이 얘기하셔서 겹치기 때문에 뭐 더 얘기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만, 아주 협소한 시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주로 이제 사법적인 부분들, 여기서 말하는 건 주로 이제 형사법적인 측면에서만 바라봤는데 그보다는 훨씬 더 확대된 형태의 공법 전반을 살펴보는, 뭐 사법도 많이 들어갑니다만 그런 형태로 법을 연구하는 그 프레임이 완전히 바뀐 시대가 2000년대 이후에 중국과 한국에서 공이 전통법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크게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이제 많이 사라졌습니다만 과거에는 이제 법학이나 역사학 쪽이 아니고 다른 인접 학문 분야에서 주로 이루어졌던 것들이 이제 선험적인 평가라든가 아니면 근대주의적인 시선에서 주로 19세기 말 혹은 중반의 유럽의 가치를 가지고 15세기 경국대전의 존재 유무를 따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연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는 것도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만, 근데 그런 것 자체가 15세기 당시의 유럽에는 또 없던 것을 조선에 요구하는 것 자체가 이런 것들은 이제 시간을 고려하지 않은 형태의 극단적인 비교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우리가 좀 더 공정한 형태로 비교해 볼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크게 머릿말에서 살펴보자 하는 가치관이고요. 그러면 본론은 조금 더 시간을 좀 줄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장에서 보려고 하는 것은 이제 조선시대 법서 편찬하는 과정인데 이것도 아마 앞에 두 분께서 하신 발표 내용과 많이 겹칩니다. 그래서 그 법전의 세부적인 내용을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 조선하고 고려의 차이를 설명드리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려사 형법제 얘기하고 있는 주로 그 조선왕조 개창했던 사람들의 논리 구조들은 조선 고려 말의 법이라고 하는 것이 법은 있지만 집권자에 따라서 법이 서로 다르게 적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러니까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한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적어도 법대로 집행해야 된다고 했을 때 형벌은 똑같아야 된다는 게 조선을 개창했던 사람들의 사고방식이었고, 그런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위화도 회군 직후부터 실제로는 계속해서 법을 만들고 법에 따라 집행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가지고 태조 6년에 경제육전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좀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이제 그 공민왕 때부터 올라갑니다만 그 너무 이 범위가 확대됩니다만 도평의 사사라고 하는 것이 50명에서 80명 정도로 확대되는 시기들이 홍건적의 2차 침입 이후로 일어났고, 그 도평의 사사의 집단 지도 체제가 사실은 조선왕조를 개창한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는 가치관들은 뭐 똑같지는 않습니다만 다른 이후에 한 수백 년 뒤에 유럽에서 의회가 쿠데타 일으키는 거 굉장히 유사한 구조에 있습니다. 그래서 1인에 의한 왕조 개창이라고 보기는 대단히 어렵고, 우리가 통상적으로 통설적으로 얘기하는 신진사류하고 신흥무장 세력들이 합세해서 만들어냈던 새로운 가치관인데, 이들이 법을 통해서 국가의 체계를 새롭게 만들어서 이 통치 체제를 재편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전의 고려와 자신들이 다르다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은 상당히 유사합니다만 이제 차별성을 강조하려고 법에 의한 지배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고, 그것이 실제로는 경제육전 이후로도 경국대전, 그다음 속대전, 대전해통 등으로 이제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15세기, 16세기에 일어나고 있는 것들도 그 연장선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 17, 19세기까지 조선 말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법서 편찬 자체는 계속해서 500년 동안 멈춘 적이 거의 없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근대 이후의 연구 성과를 보면 이 부분도 앞서 발표하셨던 선생님하고 약간 겹쳐서 간략하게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실제로는 이제 그 전통법 자체를 조선시대의 전통법을 연구하는 것도 당연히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을 이제 그 제외하고 이제 근대 이후로만 치면은, 그러니까 고종 때 이후로 치면은 조선 총독부의 활자본을 간행했던 것이 이제 근대적인 연구로 처음으로 이제 잡히게 되고요. 고종 때로 잡으면은 형법대전을 만들거나 그 전 작업들, 사후분법을 만들거나 작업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일단 조선하고 대한제국을 제외하면 이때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20세기에는 이제 규장각에서 영인본을 냈던 것이 이제 일제 강점기에 만들어졌던 연구 저본을 바꾸는 큰 이제 계기가 됩니다. 전환점이 됐기 때문에 이것도 큰 사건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뭐 제가 여기서 발표를 해서 이런 게 아니라 국편의 디지털화도 지금 크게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앞서 뭐 실록 얘기도 하셨고 승정원일기 얘기도 하셨습니다만 지금 실록이 국편에서 무제한으로 접속된다는 것이 엄청난 여파를 가지고 오고 있고요. 사실 승정원일기도 마찬가지 평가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지금 법령 자료들도 똑같은 성과가 낼 수 있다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번역 작업 같은 경우에는 광복 직후에 우리 법제처에서 초역 사업을 장기간 지속을 해가지고 6.25 전후에도 심지어 하고 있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대단한 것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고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요 시기에 근대주의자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서구 일변도의 근대성을 주장하는 분들이 훨씬 많았는데 법학 쪽에서만 유일하게, 뭐 유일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역사학 외에서는 법학에서만 전통법에 대한 가치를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법학 쪽에서는 어떻게든 끊임없이 이 전통법 자료들을 발굴하고 간행을 하고 번역을 하려고 노력을 해서 이 작업들이 80년대까지 이어졌고 지금도 사실은 계속 조금씩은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도 이것을 추진했다는 것이 상당한 뭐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00년대가 되면은 이제 초역 수준을 넘어서서 학술 역주라고 해서 이제 주석이 아주 자세하고 판본을 검토하는 형태의 아주 연구에 적합한 역주들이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연구 사업으로도 이제 전환이 돼서 기초적인 자료들의 이제 정리가 끝나고 나니까 관련되는 연구들도 이제 굉장한 수준이 높은 연구로 한 단계 이제 도약하게 되는 상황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네 번째로는 이제 해고와 전망인데요. 이 부분을 이제 좀 설명드리려고 앞에 중복되는 부분들을 좀 건너뛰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그 주로 이제 문제가 됐던 것은 법치라고 하는 그 개념에 대한 검토 이런 것들도 좀 사실 걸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국내에서는 이제 서구법이 들어오면서 우리 근대법을 많이 현대법으로 많이 활용했기 때문에 주로 이제 영국의 법치주의 개념 아니면 독일의 법치국가 개념들을 원형한 것들이 기본 개념이고, 그 다음에 뭐 굉장히 많은 상세한 연구들이 또 그 외에 있습니다만 가장 크게는 영국의 전통과 이제 독일의 전통이 있는데, 그리고 이제 그것에 맞추어서 있는가 없는가를 파악하는 것이 과거에는 이제 과거의 오래된 연구 방법이었고요. 요즘은 이제 분위기가 바뀌어서 조선시대나 뭐 그 이전의 전통시대 자료들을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그전에는 오직 가치 기준이 척도가 이제 영국식 아니면 소위 말하는 영미법계 아니면은 이제 대륙법계 가지고 조선의 그 똑같은 게 있는, 똑같은가 아닌가, 있는가 없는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따져왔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영국에서 만들어졌던 이 법치주의라고 하는 개념이 만들어진 과정에 대한 이해가 별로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법치국가에 대한 것들도 이게 왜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오로지 유럽에서 있으면 좋은 것이고 조선에서 없으면 뭐 또는 비슷한 게 있습니다만 그 없다거나 아니면 있어도 의미 없다 이런 형태의 설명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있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러니까 유럽사에 대한 그 역사적인 맥락들이 있는데, 그리고 또 조선시대 역사적 맥락이 있는데 각기 다른 맥락이어서 그 인류가 살아왔던 보편적인 부분이 있는 것도 하나 있고, 그리고 또 차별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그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두 가지를 다 고려해 봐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그 유럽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이제 그 가장 중요한 개념이 그 가산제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19세기 중반까지 게르만족이 만든 유럽의 왕실이 대부분이 가지고 있었고, 19세기 중엽을 언저리로 해서 대부분의 왕실이 다 폐지합니다. 이것은 이제 대개 국가를 왕실이 이제 소유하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도 왕실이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겠지만 좀 개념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하나의 그 왕실이라고 하는 가문이 그 국가하고 신료들하고 백성을 다 소유하는 형태, 영토하고 이런 걸 소유해서 이것이 결혼 혼인을 통해서 상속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웬만한 경우에는 다 혼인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1순위의 상속순위들이 발생하지 않으면 대부분의 경우에 전쟁을 일으켜서 획득하는 형태. 그래서 전쟁이 거의 수백 년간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고, 이 과정에서 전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의회를 소집하는 문제들, 그리고 군주가 함부로 세금을 거두는 문제들, 이런 것들이 뭐 다 아시다시피 혁명으로 이어지는 과정들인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막기 위한 선제적인 작업들이 그나마 이제 성공했던, 물론 뭐 영국에서도 처음부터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만, 뭐 청교도 혁명 때는 그냥 아예 군사가 정변이 일어났고, 명예혁명 때도 실제로는 군사들이 대기 상태로 있었고 위협에서 끝났기 때문에 그냥 명예혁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실제로는 그 군주의 전횡에 대한 의회의 통제라고 하는 것인데, 근데 그렇기 때문에 군주권을 제한한다거나, 그리고 이제 그 거악이라고 하는 군주권을 마치 거악으로 상정해 놓고 그것으로부터 이제 그 개인의 사유재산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이 매우 강하게 영국에서 발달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법치의 개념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영국식인 거죠. 영국의 전통에서. 근데 동양에서 탐관오리가 등장할 수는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군주가 그렇게 마음대로 세금을 거두게 되면 그런 군주도 물론 있었습니다만 대부분 교체당합니다. 왕조가 망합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통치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동양에서는, 중국이나 한국사에서는. 근데 그런 것을 비정상적인 상태를 가정해놓고 발달한 법을 가지고 그러한 사건이 아니라는 형태에서 안정적으로 법을 운영하고 있는 곳에 똑같은 조문이 있고 없는 것을 따져서 근대성을 따지는 것은 문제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독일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것들도 독일이 통일 과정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이런 국가를, 통일된 국가는 어떤 형태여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이 프로이센에서 이제 등장하고 있는 부분들이 실제로는 그 개인의 자유를 침탈하지 않는 국가를 소망하는 겁니다. 통일도 하고 싶고 헤겔 같은 경우에는. 근데 자유의지가 보존되고 있는, 그래서 그것이 이제 뒤에 보면 바이마르 헌법 같은 데는 이제 사회적 기본권으로 등장하는 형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 개인이 보호되는 그러한 형태의 국가를 갖고 싶다. 그게 법치국가라고 하는 것의 원 개념으로 생각되고, 이것은 이제 그 당시에 독일이 가지고 있는 막스 베버나 비트포겔이나 헤겔이 가지고 있는 이제 그 19세기 후반의 그 오리엔탈리즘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중국을 17, 18세기에 영국이나 프랑스에서 이 명나라를 기준으로 해서 이 그 공공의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국민의 사회로, 그 다음에 엘리트 지식인들이 국가를 운영하는 형태로 보는 이상적인 국가로 보는 명나라의 일종의 중화사상 같은 걸 가지고 있고요. 계몽주의 시대는. 그러나 낭만주의 시대의 19세기에 독일은 이미 아편전쟁으로 중국이 망해가는 것을 봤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성공한 영국이나 프랑스 케이스를 두고 있고, 독일은 이제 실패한 케이스로 두는 겁니다. 그래서 잘못된 청나라의 야만적인 팔기군들이 한족을 때려잡는 이런 형태의 것들을 계속해서 보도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과 대비되는 국가로서의 법치국가를 만들겠다는 것인데, 그게 공법이 발달한 영향인데, 그러한 과정을 전제로 하고 만들어진 법들을 조선이나 중국에 적용해서 없다라고 혹은 뭐 그것에 똑같은 동일한 가치가 있지 않은 것을 가지고 따지는 것은 굉장히 좀 문제가 있지 않는가. 이것이 이제 그 회고와 전망의 첫 번째 얘기고요. 시간이 거의 다 돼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선의 법치주의 나름대로의 가치들을 좀 살펴봐야 된다는 게 이어진 똑같은 얘기라고 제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향후 과제 마지막으로 보면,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됐던 것은 이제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앞서 많이 지적된 것처럼 처음에 만들어졌던 것은 식민 통치의 정당화를 위해서 만들어졌던 것이 문제가 있었고, 또 하나는 서구 근대주의를 너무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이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현재 연구는 다 괜찮냐면, 뭐 법학이나 역사학의 연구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만, 문제는 이제 그 전통을 좋게 평가하는 것은 괜찮은데, 근데 반드시 좋게 평가할 필요는 없습니다. 장단점을 같이 봐야 되는데 지나치게 미화하려다 보니까 이제 억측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제대로 된 평가라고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은 좀 객관적인 잣대의 평가이지 그것이 미화라거나 과대포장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향후 과제로 보고 있고요. 문제점 같은 경우에도 앞서 이미 얘기가 됐던 뭐 판본의 검토라든가 법원의 연원 추적이라든가 그다음에 법문의 성격을 검토하는 이런 부분들이 같이 염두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